한 줄의 댓글. 누군가에게는 응원이, 또 누군가에게는 희망이 됩니다. 아름다운 마음이 모여 하나가 되는 인터넷 선풀 걸기 캠페인. 아름다운 당신의 선풀로 K뮤직을 응원해주세요.
네, 인터넷 악플은 아니고요. 여러분들의 따뜻한 선풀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라 씨, 우리도 서로에게 선풀 하나씩 좀 선물하도록 할까요?
네. 좋습니다.
일단 유라 씨는 걸스데이 중에서 1등입니다.
네. 와, 감사합니다.
예.
그럼 저도 이특 씨한테 오빠 남자는 나이 30부터예요.
예. 남자는 아, 그래요?
화이팅!
감사합니다. 34살인데. 감사합니다. 예. 자, 이렇게 아름다운 선풀은 서로에게 기분이 참 좋아지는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의 선풀이 이렇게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우리 가수분들에게 뜨거운 힘과 사랑이 된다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이 자리에도 많은 팬 여러분들 함께하고 계시는데요. 스마트폰 다들 가지고 계시죠? 지금 살짝 꺼내셔서 우리 가온 차트에 뭐 레드카펫도 있고 기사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따뜻한 선풀 기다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저랑 우리 같이 레드카펫 걸었잖아요.
네.
예, 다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많이 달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한 줄 글이 주는 엄청난 행복 에너지를 함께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올해의 가수상 4월, 5월, 6월의 주인공들을 만나봅니다.